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입찰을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게 기회다. 왜냐면은 너무 쉽고 너무 뭐랄까 자료가 많고 너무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면은 나 말고 다른 모든 사람들도 충분히 입찰에 들어오겠죠. 자, 그래서 우리 같은 공매를 하는 이유는 물론 제도는 편하지만, 그렇죠? 진입하기가 쉽지는 않다. 그래서 공매를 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까? 오늘도 공매인데, 맞아. 먼저 하기 전에 내일 특강 있는 거 아시죠? 이제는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빨리 신청해 주셔야 같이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자, 물건번호죠. 물건번호. 공매니까 물건번호가 2025-02195-001입니다. 자, 여기는 어딜까요? 자, 여기는 어딜까요? 청주 되겠습니다. 청주에 있는 충주군요. 충주 코아루 퍼스트 아파트라는 곳입니다. 자, 108동에 303호 되겠어요. 토지는 13평이고 건물은 59 타입이네요. 17.9 해가지고 현재 1억 6,300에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한번 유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1억 4,670만원에 지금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지금 대항력이 있다고 하니까 진짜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 되겠죠. 자, 천천히 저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대항력 있다면 일단은 그 소유주가 사는지 임차인이 사는지 먼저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봤더니 지금 자, 이게 임차인인지 소유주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죠. 하지만 여기 지금 전입 날짜가 나와 있습니다. 언제? 2017년 1월 11일, 2017년 1월 10일. 그쵸? 자, 일단은 체크를 했고, 두 번째, 전입 날짜가 나왔으면은 우리가 그 전입, 말소기준 권리라고 있죠. 말소기준 권리, 근저당, 저당, 압류, 가압류, 뭐 경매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야 되니까는 밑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임 기간, 근저당, 가압류, 압류. 자, 근저당이 하나 있어요. 근저당이 17년 2월 8일. 자, 일단은 전입하고 근저당을 비교했더니 전입이 빠릅니다. 그렇죠? 오호. 자, 일단은 전입이 빠르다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 또 계속 다른 또 말소기준 기준권리가 빠른 게 있는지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쭉쭉쭉 내려봤는데, 아하, 여기 지금 보시면은 심땡땡하고 17년 1월 10일이 있고, 그리고 근저당은 이 17년 그 날짜가, 어허, 카톡이 계속 와가지고 잠깐만요. 일단은 근저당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더 빠른 게 없습니다. 근데 약간 좀 의심적인 게 뭐냐면은, 자 보세요. 근저당이 여기 지금 국민은행이 있어요. 국민은행. 그쵸? 자, 이 국민은행은 1금융이겠죠? 자, 1금융에서 그쵸? 상식적인 거지만은 대출해 줄 리가 없겠죠. 일단은 체크를 들어가시고, 자, 두 번째, 여기 지금 점유, 여기 임차인 이 이름에 심땡땡이 있는데, 자, 지금 여기 소유주도 심땡땡은 아니지만 심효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뭔가 좀 공통점이 있지 않나요? 그렇죠. 자, 이분도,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임차인이 아니라 소유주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두 번째 체크하고, 일단은 우리 재산 명세서를 한번 볼게요. 재산 명세서를 본다. 자, 재산 명세서를 보고 또 힌트를 찾아야 되겠죠. 자, 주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뭐랄까요? 여기 지금 현황 상황에는 그렇게 이런 내용은 없네요. 그쵸? 자, 여기서 우리가 특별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재산 명세서에는. 그쵸? 자, 그래서 여기도, 그쵸? 특별하게 우리가 소유주다라고 알 수는 없습니다. 그쵸? 자, 그렇다면은 아까처럼 그런 힌트를 가지고 하나 더 봤으면 좋겠는데, 우리 그 경매 같은 경우는 세대 열람이라고 해가지고, 그쵸? 이 집에 지금 누가 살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혹시 이 물건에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여기에 세대 열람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대 열람을 받아보고 나서, 그쵸? 여기에 소유주가 살고 있는지 아니면은 임차인이 살고 있는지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만약에, 그쵸? 임차인이 살고 있지 않고 소유주가 있다. 자, 그러면은 그렇죠. 여기에는 임차인이 없다라는 거죠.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임차인이 없고 소유주일 가능성이 거의 한 80% 이상은 됩니다. 물론 나머지 진짜 아닐 수도 있겠지만 또 모르죠. 국민은행이 또 대출을 해줄 수도 하지만 여태까지 제가 해온 경험에는 없다라고 보고 일단은 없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위치와 그 다음에 뭐 우리 건물 그리고 시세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위치 한번 볼게요. 위치. 자, 여기 보시면은 코아루가 지금 603세대네. 603세대. 저희는 108동이니까 108동 여기네, 여기. 아, 여기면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랄까요? 앞에 막힌 게 없어요. 그리고 저희는 남향이니까 남서향으로 충분히 괜찮죠. 그렇죠? 그리고 위에도 또 아파트가 있는 충주 GL이라 해가지고 여기 합치면 거의 1200세대. 그리고 여기 또 위쪽으로 보시면은 500, 여기 200, 여기만 합쳐도 어쨌든 한, 그쵸? 내가 봤을 때는 한 2000세대가 되어 있고 가운데 초등학교도 있네요. 오, 이러면은 뭐 세대도 괜찮게 있고 초등학교도 있고 나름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뭐 위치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마 여기에 제가 봤을 때는 일자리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자, 여기서 지금 위성을 딱 켜보겠습니다. 오호, 자, 보이십니까? 위성을 켰더니 주변이 전체가 다 공장지대. 자, 공장지대라는 거는 일자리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는 일자리가 풍부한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자, 초등학교 있죠, 아파트 세대 있죠, 그리고 일자리 있지. 오, 이 정도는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사진 좀 보고 그리고 시세 파악을 들어갈 건데, 사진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보니까 1층에 상가처럼 느껴지는 곳인 것 같아요. 우리는 3층이니까 2, 3, 그렇죠? 1층에 상가처럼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도 그렇고. 자, 보시면은 그리고 저희는 지금 303호니까 또 끝쪽도 아니고 중간에 껴있네요. 자, 3층이고 또 전면에 막힌 게 없고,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가 2000세대, 그리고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고, 마지막으로 일자리까지 있는 그런 아파트다. 자, 마지막으로 이런 물건 볼 때 시세가 제가 볼 때는 거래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거래가 잘 될 수밖에 없다. 자, 일단은 물건을 오고 저희가 실거래 들어왔을 때 108동에 303호. 자, 80A 타입이다. 실거래 들어가서 80A. 자, 보이십니까? 이 점이. 그리고 여기는 사실 80A 말고도 80C, 80B 해가지고 전체 평형은 같습니다. 타입만 다르다. 자, 타입을 우리가 확인할 때 단지 정보로 가신 다음에 밑으로 내리면은, 자, 이게 지금 A 타입, 그리고 이게 C 타입, 그리고 이게 B 타입. 그래서 A 타입을 가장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A 타입이 527세대고 나머지 C 19, B 57세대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 자, 어쨌든 저희는 지금 A 타입으로 진행이 되겠죠. 자, 지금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현재 지금 12월 달에 한 건, 11월 달에 두 건, 그리고 10월 달에 두 건 해가지고 거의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건 이상 두 건 정도가 꾸준히 거래가 되고 있다. 물론 이거는 A 타입일 경우죠. 또 B나 C도 계속 거래가 조금씩 되고 있으니까. 자, 여기서 3층을 한번 보면은 저희는 여기 4층 이상에 있는 4층 1억 3,700, 밑에 3층에 있는 3층 1억 3천, 그리고 8월 달에도 2층이니까는 1억. 자, 요거만 보면은 평균적으로 1억 3천 이상은 무조건 받는다. 자, 그렇다면은 1억 3천은 충분히 받으니까는 우리는 지금 얼마일까요? 봅시다. 아하, 아직은 감정가가 지금 1억 4천 6천이고 현재 지금 1억 4천 6백이니까 자, 좀 더 떨어져야 되겠죠? 자, 여러분, 자, 이럴 때는 우리가 공매는 일주일에 10%씩 까지니까 차감이 되니까 요거 한 달도 안 되면 거의 한 1억 가까이 떨어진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빨리 시간을 내셔서 바로 이 근처의 현장에 둘러보시고, 그렇죠? 그리고 도전에, 그렇죠? 입찰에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공매가 어떻게 보면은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오시면은 또 공매가 이렇게 어렵진 않다. 또 이게 어려운 만큼 어떻게 보면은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좀 별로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입찰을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게 기회다. 왜냐면은 너무 쉽고 너무 뭐랄까 자료가 많고 너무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면은 나 말고 다른 모든 사람들도 충분히 입찰에 들어오겠죠. 자, 그래서 우리 같은 공매를 하는 이유는 물론 제도는 편하지만, 그렇죠? 진입하기가 쉽지는 않다. 그래서 공매를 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까? 자, 제가 이렇게 또 설명을 해도, 그쵸? 이해하시는 분도 있고 이해 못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자, 그러시는 분들은 내일입니다. 내일 오전 11시 빨리 신청하세요. 내일 9시까지 신청하신 분까지는 받는데 자리가 한 자리 정도밖에 안 남았다는 거 아시고 신청해 주시고, 만약에 나는 뭐 서서 들어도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빨리 신청해 주시고, 빨리 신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조금 댓글에 또 제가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경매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